역사문화탐방 육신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목요일 맑음. 육신사. 대구 달성군 하빈면 묘골에 자리잡은 육신사. 삼촌의 왕권을 빼앗긴 어린 왕 단종의 복위를 꾀하려다 숨진 사육신들을 모신 사당이다. 조선 세조 때의 사육신 박팽년, 성삼문, 이개, 유성원, 하위지, 유응부 등의 위패를 봉안하고 있다. 육신사에 들어서면 왼쪽에 작은 연못이 있고 안쪽으로 발길을 옮기면 오른쪽에 태고정 이 자리한다. 태고정은 사육신의 한 분인 박팽년 선생의 후손인 박이산이 천사백칠십구 년에 건립했다. 태고정은 지금도 박씨 문중이 매년 음력 구월에 사육신을 위한 제사를 지내고 있다.
낙빈 서원. 천육백칠십구 년에 정구와 잔행광 등 중심으로 한 지방 유림의 공의로 사이신의 추모하기 위해 사우를 창건하여 위패를 모셨. 경내의 건물로는 다섯 칸의 숭절당과 태고정 등이 있다. 묘인 숭절당에는 사육신의 위패가 보관되어 있으며 태고정은 강당 겸 제사로 사용하고 있다. 달성 삼가헌. 충정공 박팽년의 자손들이 정착하여 박씨마을 묘골과 낮은 산 하나를 경계로 자리 잡은 조선시대의 주택이다. 그래도 옛 선조들의 충절과 기개를 조금이나마 이해하려고 관람객들은 뜨문뜨문 보이네요.
다리가 아파서 속속들이 다 보지는 못했지만 옛 선조들은 이해하시겠죠. 충절과 절개의 고장 묘골은 오늘처럼 약간의 찬바람, 푸른 대나무와 흡사하네.